안녕하세요. 민준티비의 민준입니다. 오늘은 배트모빌을 만들고 있어요. 이제 다 만들고 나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조종기고 이거는 화면이에요. 이걸 같이 꽂아볼까요? 여기, 여기, 먹고. 멋있죠? 이제 같이 운전대를 달아볼까요? 달리죠. 다 달았어요. 이건 번호판인가봐요. 같이 꽂, 꼽아보겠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. 어? 불빛을 안 달았다. 으이구, 불빛을 안 달아버렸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트모빌이 완성됐는데요. 여기 미사일이 있고요. 여기 날개도 있고 있어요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게 일 단 변신이고, 자, 이 단 변신, 이 단 변신 하겠습니다. 이 단 변신. 이게 이 단 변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이 단 변신이고,
잘 움직이네요.
그리고 이게 삼 단. 삼 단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.
삼 단 변신을 하면 뭐가 좋아요?
삼 단 변신을 하면 뭐가 좋냐면 이렇게 걸어, 사람처럼 이렇게 걸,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.
어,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이렇게 보여다닐, 걸어 다닐 수 있구나. 또 변신할 수 있는 모양이 있나요?
음. 아, 으차, 으차. 짜잔. 좌우로 갈 수 있어요. 이걸로 같이 놀아볼까요? 여기는 배트맨이 있고, 여긴 배트맨 친구, 여기 세 명의 악당들이에요.
하하하. 나는 배트 악당이다. 하하하하. 내가 폭탄을 설치했지. 파닥파닥파닥파닥파닥.
저건 뭐지?
배트모빌 변신 파워.
여기는 강이라 건너올 수 없을 거야. 하하하. 강인데도 건너가다니 정말 대단하군. 하하. 그렇지만 난 옆에 있으니까 나한테는 오지 못하겠지. 변신을 해서 옆으로 오지 못할 거니까 말이야. 하하하.
흥, 그럴 줄 알고 트랜스포머 삼 단계로 변신 완료.
안 돼! 어떻게 변신해서 오는 거지? 대단한데? 으아! 다음번에는 꼭 저런 무서운 배트모빌 근처에는 가깝게 가지 않으리. 으아, 도망가자!
띠띠띠 점검 끝. 아무 이상 없음. 악당들이 있는 곳으로 우리 다시 출발해보자.
그래, 우리 악당들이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거야.
잘 보셨나요? 배트맨과 친구들은 매일매일 도둑을 물리치기 위해 계속 일하고 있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더부, 더부, 더부.
안녕.